안녕하세요. 솔향기입니다. 산골의 가을이 깊어가고 있습니다. 어? 얘는 여기까지 따라와. 왜? 이번엔 데리고 오네. 감국이 아직 안 피었는데 이 골짜기 쪽으로 감국이 피어있는 이것도 참 멋있어요. 얘들이 왜 나를 따라와? 밥 줬는데. 그래, 그래, 그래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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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우리 양이야. 오늘 드릴 말씀은 이번에 저희 마을에 상수도가 들어온대요. 그래가지고 신청할 사람은 신청을 하라고 그러던데, 저희 집은 물어도 안 보더라고. 왜냐면 <laughs> 여기에 살고 있으니 뭐 저기 상수도를 할 필요도 없지만 여기까지 올라오려면 개인 추가 비용을 또 내야 된대요. 근데 그 비용이 뭐 만만치 않더라고. 몇 천만 원 들어가는데, 그래서 이 얘기만 듣고 말았는데, 당연히 뭐 수도 없어도 살기는 지금까지 살았으니까 살죠. 이게 지금 저희 집으로 들어가는 생명수 줄이거든요. 근데 농촌은 지금 상수도 보급률이 한 25%밖에 안 돼요. 거의 농어촌은, 어촌은 뭐 그지만 농촌 산골은 상수도가 안 들어오죠. 어떻게 보면은 지금까지도 살았고 조상 대대로 뭐 그렇게 살았는데 굳이 수도 들어온다고 그러니까 좀 여론이 들썩들썩 하더라고요. 왜냐면 이게 지금 저 같은 경우는 걱정이 없지만 저 밑에 쪽으로는 조그마한 저수지를 만들어 가지고 주민들이 그걸 먹고 살거든요. 예, 자주 막히고 비위생적이고 그래요. 그게 수도가 들어와서 다행은 다행인데, 아무리 그래도 저 같은 경우에 물어도 안 보냐 이장. 아 정말 <laughs> 물어볼 필요도 없지만, 아니 섭섭한 게 아니고 이게 좀 그렇더라고요. 시골에 살면서 그 외지인들을 좀 따뜻하게 이렇게 감싸주질 않아. 아니 그러나 저러나 오늘 공기가 너무 좋아요. 야, 너도 여기 오니까 좋지. 그 도시에서 아이고 고생했다 진짜. 얘가 그렇게 좋은가 봐. 내가 개냥이 완전히 졸졸 따라다니면서.
여러분, 저 세파에 시달리고 도시에 살면서 뭐 이리 부대끼고 저리 부대끼고 그러다가 이제 아유 세상 떠나서 그냥 조용히 산에서 살고 싶다 그래가지고 누가 저를 <laughs> 만나자고 그래가지고 한번 만난 적이 있는데, 결국에는 도로 그 흙탕물로 도로 돌아가더라고요. 이게 결국은. 그러니까 그 태생은 못 속여요. 지금 보이지만 얘는 집고양이, 얘도 집고양이. 얘도 집고양이니까 이게 줄줄 따라다니죠. 저쪽에 있는 산고양이들은 저를 안 따라다녀요. 얘도 아파트에서 온 애고 얘도 <laughs> 이제 아파트에서 온 애니까 따라다니는 거지. 저는 사람을 본질적으로 인간을 자꾸 분석을 해서 조금 미안한 감도 있지만 A형을 O형으로 바꿀 수 없듯이 그 성격도 저는 한번 태어난 걸 바꾸기가 참 힘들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이 좋은 환경에서 산다는 자체가 그 하늘이 내리신 축복이기도 하지만 그거는 본인의 그 운명과 성격 탓도 있어요. 제가 여기 이런 걸 좋아하니까 여기서 사는 거지. 아무리 뭐 방석을 깔아놓고 <laughs> 돈을 갖다 깔아준다고 그래도 이런 환경 싫어하는 사람은 이런 환경 무지 싫어합니다. 자, 여러분 오늘 또 오늘이 참 쉬는 날이구나. 빨강날. 좋은 휴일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응원해 주셔서.